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항공업계가 다시 정부의 지원금을 받으며 한숨을 돌릴 수 있게 됐습니다. 항공사는 앞서 코로나19 여파로 지난해 심각한 경영난을 겪자 정부로부터 최대 240일간 고용유지 지원금을 받은 바 있습니다. 이에 따라 대부분 항공사는 지난해 10월 말까지 유급휴업 고용유지 지원금을 받았고, 이후 지원기간이 종료됨에 따라 무급휴직으로 전환했습니다. 하지만 해가 바뀌면서 1년 단위를 기준으로 하는 고용유지 지원금의 특성 덕분에 올해 1월부터